구백이십팔 번이에요. 구백이십팔 번은 음 이제 계산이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계산하면서 얘기를 할게요. 어 우선 삼각형의 넓이의 합에 관한, 관한 문제니까 점을 다 찍어야겠네요. 이해되죠? 편의상 선생님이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겠습니다. 어 그러면 우선 연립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은 이 엑스 플러스 k 다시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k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수 있죠. 어, 물론 이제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고 알파 베타는 k 마이너스 일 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이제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 높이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요 C의 좌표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요 C의 좌표는 뭐냐 하면 요 직선의 X 절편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입니다. 괜찮죠? 지금부터 넓이를 구하러 갑니다. 요 높이는 알파를 대입한 거니까 이 알파 플러스 K예요. 자, 요 길이를 높이로 사용할 건데 베타를 대입하면 요 좌표가 직선에 대입할 거예요. 마이너스, 죄송합니다. 이 베타 플러스 K인데 이게 지금 음수야. 이게 음수기 때문에 길이는 부호를 바꿔줘야겠죠. 이 베타 마이너스 K 이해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이제 밑변, 밑변을 구할 거예요. 자, 지금 어떤 게, 어, 아, 요건 뭐 이름이 없었네요. 음, 예. 얘 이름을 에스 원, 얘 이름을 에스 투라고 해놓고 넓이를 써보겠습니다. 에스 원부터 밑변 마이너스 이분의 K 마이너스 베타 괜찮나요? 자, 어려워 마시고 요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뺀 게 길이입니다.
그리고 높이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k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괜찮죠? 자, 에스 투 넓이를 더할 거예요. 넓이의 합이니까. 밑변 알파 플러스 이분의 k 괜찮습니까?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서 플러스가 된 거죠. 높이 이 알파 플러스 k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그 합이 이분의 삼이다. 숫자를 좀 간결하게 가야 되니까 약분도 바로바로 할게요. 자, 여기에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이 부분인데요. 생각보다 우리가 도형 문제를 풀 때 삼각형의 넓이 아니면 사각형의 넓이 같은 것들을 만들 때 이런 형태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. 음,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어, 얘하고 얘하고 마이너스로 묶어낼게요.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된 상황이고 얘를 통분을 해보면 이 케이 플러스 이 베타 괜찮나요? 이해되죠? 지금 여기에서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여기서도 마이너스를 묶어내서 플러스로 바꾸면 돼요. 이게 이분의 이 베타니까 곱하기 이 베타 플러스 k. 자리 한번 바꿔줄까요, 선생님이? k 플러스 이 베타. 그러면 이 모양이 이분의 k 플러스 이 베타의 제곱이 돼요. 요 정리하는 모양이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. 더하기 이분의 얘는 통분만 하면 보이죠? 이제 자리를 바꿔서 이거랑 비슷하게 쓸게요. k 플러스 이 알파의 제곱이 삼. 이도 곱할게. 그럼 얘가 육이 됐어. 그리고 전개를 할 겁니다. k의 제곱 플러스 사 베타 k 더하기 사 베타의 제곱 더하기 k의 제곱 플러스 사 알파 k 더하기 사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육은 영. 괜찮습니까? 이 케이의 제곱 더하기 얘는 사 알파 플러스 베타 k라고 얘네 둘을 묶어낼 수가 있지요. 그 다음에 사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육은 영 해서 요걸 대입하면 됩니다.
이해될 거라고 믿어요. 우선 이로 나누고 숫자를 좀 줄이면서 갈까요? 어, k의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입니다. 그 다음에 더하기 두 배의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어, 요게 얼마였어요? 사네요. 요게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보이시죠? 그러면 정리를 k의 제곱 어, 마이너스 사 케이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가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육이거든요. 육, 이, 십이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죠? 좀 자리가 부족하네요. 자리를 만들었어요. 이제 어, 근의 공식, 짝수 공식을 쓸게요. k는 일분의 사 뿔마 루트 사, 사, 십육 마이너스 구에서 사 뿔마 루트 칠인데 문제에 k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 어, 이 사이라고 있으니까 k의 값은 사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. 괜찮습니까?